저자는 2억 빚을 졌었는데 뒤늦게 어떤 깨달음을 얻고 그것을 사람들과 나누고자 이 책을 썼다고 해요. 강연도 많이 하고 있고 책도 쓰고 어떤 회사의 대표도 맡고 있고 그런 작가라고 하고요. 일본 아마존 베스트셀러 누적 20만 부를 돌파한 책이라고 하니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말을 긍정적으로 하고 일단 생각한 걸 행동으로 옮기고 불행한 습관에서 벗어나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인생을 잘 즐겨야 한다. 어쩌면 다 아는 내용일 수도 있어요. 수많은 자기계발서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를 이 책에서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자가 실제로 2억 빚을 졌다가 갚는 과정에서 느꼈던 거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점, 경험이 들어가 있다는 점, 그 점이 좀 달랐고 와닿았습니다. 또 다른 자기계발서와 달랐던 점이 있었는데 우주님이라고 지칭을 하면서 가상의 존재가 우주님이 우주의 법칙을 들려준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전개를 해나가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거부감이 들었었고, 하지만 그 우주님이라는 단어만 빼면 그냥 가상의 존재를 빌려와서 작가가 생각하는 것들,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전달하는 그런 포맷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작가의 생각만 잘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책은 제 생각을 덧붙이는 것보다는 좋은 생각이 많아서 낭독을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말을 발신하고 좋은 말을 수신함으로써 좋은 에너지를 발신하고 좋은 에너지를 수신한다. 소원을 이룬 사람과 이루지 못한 사람의 차이가 있다면 자신에게 제한을 두지 않고 순수하게 소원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고 있었는가 하는 것이다. 그리고 또 하나, 그 꿈을 향해 지속적으로 행동했는가 하는 것이다. 그렇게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에게만 보이는 새로운 세계와 미래가 있다. 나는 그렇게 확신한다.
지금 눈앞에 있는 것, 지금 하고 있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모든 것에 감사의 말을 전한다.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 당연한 것처럼 실행하고 있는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하고 입 밖으로 소리내어 표현해본다. 감사합니다라는 말버릇이 성공과 연결되어 있는 이유는 마음에 각인된 불안이나 위험을 안전으로 바꾸기 때문이다. 인간이 행동하면서 고민할 수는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같은 긍정적인 말을 중얼거릴 때도 고민을 할 수 없다. 목적지를 명확히 하지 않으면 마음은 쉽게 엔진이 꺼져버린다. 당신의 우주 안에서 당신의 아름다움을 결정하는 것은 오직 당신뿐이다. 상상할 수 있는 것은 사실로서 이미 우주에 존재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